용인시 배드민턴계에서 가장 유명한 쌍둥이 코치이죠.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속마음을 너무나 잘 아는 임혜빈, 수빈 코치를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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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 친구보다 이제 일 분 먼저 태어났고요. 네, 눈을 먼저 떠서 언니고요. 네, 동생인데도 이제 반말을 하고 지내고 있고요. 네, 끝.
네, 동생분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내가 다 말했어. <laughs> 내가 다 말했어. 말을 당황한 거죠.
아, 알겠습니다. 아, 네네.
네, 실수할 수도 있어요.
편하게 말씀하십시오.
아니, 편하게 말하려고 했는데 말을 버리셔.
네. 아, <laughs>
마루스포츠에서 이제 코치 활동하고 있고요. 네, 저는 수빈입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저는 혜빈 동생입니다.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
저 카메라 없었으면 좋겠다.
어, 저는 주로 처인구랑 기흥구에서 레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웃으시고.
요즘에 근황을 한 번씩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근황이요? 저는 뭐 일어나서 씻고 그 운동하고 레슨하고 집 와서 자고 이런 반복적인 걸 계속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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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네. 네.
규칙적이고. 음, 네.
규칙적인 레슨 생활을 하고 계시다.
레슨, 그죠.
네, 좋습니다.
네.
그야말로 뭐 똑같지만 좀 코로나로 인해서 좀 쉬는 시간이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.
두 분이 지금 한 집에 같이 살고 계십니까?
그죠.
네, 방도 같이 써가지고 한 명 일어나면 같이 일어납니다.
아, 어, 두 분의 키가 다르다는 걸 보고 저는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.
음.
언니가 육십팔 점 오, 어, 큰 키죠. 백육십팔 점 오. 동생이 백육십칠 점 삼. 일 센티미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뭐 일 센티미터, 뭐 몸무게도 일 센티미터 차이 나고
<laughs> 잠깐만. 웃으면 웃겨도 돼요?
너무 집요한데.
이쪽은 안 웃고 있는데 이쪽이 웃고 있어.
<laughs> 잠깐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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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문하세요.
<laughs> 웃음을 참으셔.
아시겠죠?
일 센티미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, 잘못 말한 거죠. 너무 패스 패스.
선수 경력이 두 분이 똑같습니다. 포천초등학교, 포천여중, 장곡고등학교, 시흥시청까지 두 분이 선수 경력을 십 년 넘게 같이 하셨을 텐데 소감이 어떻습니까?
네.
같이 해보신?
의지가 되게 잘 됐던 것 같아요.
네.
한 명씩 이렇게 반대로 슬럼프 왔어가지고요.
아, 슬럼프도 반대로?
<laughs> 네.
네네.
아, 네, 맞아.
그만두고 싶으면 맞아.
아, 진짜 그만하고 싶다. 왜? 난 재밌는데?
<laughs> 어, 한 명
아, 다, 다른
이러면은 또, 예.
있고. 네.
분이? 어.
이게 무한 반복됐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서 슬럼프를 이기고 끝까지 할 수 있었다.
네.
네, 그랬던 것 같아요.
네.
선수에 대한 그런 미련이나 이런 건 없습니까?
아픈 데가 좀 많았어가지고 뭐 그만두고도 지금도 아프더라고요.
네네네.
<laughs> 별 미련이 없어요.
아, 선수에 대한 미련 없이 잘 열심히 했다.
네. 네.
기억에 남는 경기가 있을까요?
평가전을 하게 되는데 이제 저랑 동생이랑 이제 <clears throat> 결승을 만난 거예요, 단식을.
네.
저희가 <laughs> 웃기게도 서로 미안해서 <laughs> 금메달을 네, 서로 양보를 하는 경기를 하는 거예요.
네. 어, 서로 양보? 음,
그래서
맞아.
그때가 몇 살 때죠?
실수도 많고.
초등학교 육 학년이었나?
초등학교 때? 어.
일 세트가 뭐 십오 분, 이십 분? 이 정도 걸려야 되는데 한 삼십 분에서 삼십오 분이 걸렸어요. <laughs> 봐주니까. 어, 어, 때리지도 않고 그냥 툭, 툭,
때리지도 않고 이제.
어,
툭. 심판이 나중에 오시, 오, 오셔가지고 경기가 좀 빨리 좀 진행됐으면
네.
그렇지.
음.
좋겠다고 해서.
그때부터 실수 많아지고.
<laughs> 맞아, 맞아.
그래서 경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?
제가 이겼어요, 그때.
져줬지.
그치.
응.
봐줬죠. 아, 끝나고 울었거든요, 저희 둘 다.
네.
<laughs> 미안해서. 일 등 같지 않은 일 등이고. 그치, 그죠.
그렇지, 그렇지.
양보해준 일 등인 걸 아니까.
음.
저는 이제 초등학교 때였을 거예요, 그때도. 근데 같이 우리 옷을 완전 양말까지 똑같이 그림까지 똑같이 하자. 그래서 라켓도 똑같이 하고
네네.
맞아, 맞아.
신발끈도 막 똑같이 매던 것 같아요.
네네네.
시합 들어왔는데 듀스 상황이었어요.
네.
복식인데 야, 나 긴장돼. 너가 넣어. 그때는 모-, 모르지만 좀 대범했는데 너가 넣어.
아, 네.
그래서 제가 서비스를 잘 넣으니까 알고서는 그때 이제 좀 중요할 때 그때는 제가 서비스를 좀 많이 넣고 좀 많이 받고 좀 <laughs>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.
네네네. 아, 원래, 어, 아, 사람들이 모르니까 심판이,
네네네네네.
몰라봤지.
네.
아, 뒤에 이름이 안 써있나요?
신발.
그때는 없었어요.
그때는 앉아 계셨어요.
네.
아, 공수쇼가 지났나요? 우리? 반칙이.
넘어가시죠.
네. 네, 좋습니다. 아, 두 분의 입상 경력이 재밌게도 좀 다릅니다. 우리 수빈 코치님은 재밌는 입상 경력이 있는 게 이천십오 년도 몽고 국제 시리즈 배드민턴 대회 여자 단식 일 위, 그리고 또 그 대회 여자 복식 이 위. 상금을 얼마 정도 받으셨습니까?
시크릿.
아, 알겠습니다. 우리 혜빈 코치님의 입상 경력도 못지 않습니다. 여름철, 종별, 뭐 체육대, 여자 대학부 단체 삼 위, 단식 삼 위, 혼합복식 이 위, 전국 체육대회 여자 대학부 단체 삼 위, 실업팀 여자 대학부 단체 삼 위. 두 분이 생각하는 두 분의 생김새의 다른 점은 뭐가 있을까요?
눈, 코, 입.
코, 이.
어.
어?
뭐 잘 모르겠지만 네, 알겠습니다. 아, 그럼 부모님께서 혹시 쌍둥이의 이름을 잘못 부르신 적이 있습니까?
그거는 뭐 익숙한 감으로 이제 아, 수빈이 불렀구나 이거 알고 그냥
어. 아,
음,
넘어가.
맞아, 맞아. 이건 내 얘기가 아니구나.
저번에 이제 어렸을 때 핸드폰이 하나 있는데 아, 이제 전화 이렇게 하고선 이제 혜빈이 바꿔라.
네.
제가 혜빈인데요? <laughs> 이런 거, 이런 거.
<laughs> 왜, 아직까지 그러니까 목소리는 못 알아봐가지고.
음.
아, 여태까지 되게 좋은 얘기를 했는데 가장 꼴 보기 싫을 땐 언제입니까?
내가 이제 아, 나 일어나서 제, 제 이제 오늘 할 일을 눈 떠서 딱 하려고 하는데 눈 뜨기 한 이 초 전에 혼자 먼저 일어나서 그 화장실 먼저 들어가 있을 때 얄미워.
아, 이 초 먼저 일어나서 화장실을?
약간 뭔가 그때 통했다는 게 그게 좀
화장실을 가고 싶은 마음마저 통할 때 꼴 보기 싫다.
예. 잠깐만. <laughs>
이런 겁니까?
<laughs> 번역 잘하시네요.
아니, 아니. 그냥
음, 네. 그럼 언니가 생각하는 내 동생이 꼴 보기 싫을 때.
지금 요런 거.
음.
어, 예, 이런 거, 이런 거.
아, 이런 남 앞에서 언니 험담을 할 때?
그쵸. 이게 지금 여기 남이 되게 많으시거든요.
어, 네네네네.
여기 한 열 명 계시잖아요.
그냥 오십 명 넘게 있죠, 지금 스텝. 네.
어, 예.
네. 남들 앞에서 이렇게 험담을 할 때?
그러니까 예, 이렇게 다, 다 들으셨죠? 예.
또 있어?
아니, 비밀, 비밀.
응. 어.
이따 가서 얘기하게.
좋습니다. 그러면 다시 분위기를 훈훈하게 돌려서 서로의 장점.
가, 하, 같은 한 팩? 내 편? 무슨 선택을 해도 이렇게 의지, 예, 의지가 이게 이제 잘, 어,
아, 너무 좋죠. 네. 네.
절친 중에 절친.
그쵸.
항상 내 편이 되어주고 그럴
네네,
그쵸, 그쵸, 그쵸.
때,
맞아요.
예.
어, 그럴 때가 가장 좋다.
저는 일단 내가 만약에 착각해서 못했을 때 편하게 부탁할 수 있는 사람이 있, 있는 거? 뭐 화분에 물을 못 줬다. 너가 줘봐. 뭐 이런 거?
잔심부름을 시킬 때 언니가 있어서
그치.
어, 그렇지,
참 좋다.
그건 나도, 나도 인정.
그렇지, 그렇지. 그거는, 예, 그거는 진짜, 예.
어, 인정. 예.
음, 다시 배드민턴 얘기로 돌아가서 서로가 생각하는 언니의 장점, 동생의 장점, 기술이 뭐가 있을까요?
단식을 해서 이제 수비 같은 건 좀 약한데 언니는 좀 수비가 좀 강한 편인 것 같습니다.
네.
동생은 팔이 이제 빨리 뒤로 드는 동작도 빠르고 반스매싱이 좀 좋아요.
네. 네.
대각으로. 코스가 되게 좋게 와서 센 스매싱보다 가끔 이게 툭 빠르게 예상치 못할 때 공격할 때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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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서로가 생각하는 배드민턴 단점.
잔, 잔미스가 진짜 많아요. 그 좀 무리한
음,
잔미스.
스트로크도 좀 많이 하고 인정하지?
그치.
응.
한 방을 노려. 맞아.
응.
경기가 다 한 방에.
그런 게 좀 많았었어.
그래도 이제 승부욕이 나타나면 <laughs>
네.
응.
꼭 나와, 그런 한 방.
네, 맞아요, 맞아요.
네.
어, 실수.
네, 좋습니다. 두 분이 생각하는 각자의 기억에 남는 레슨자분이 계십니까?
운전을 이제 하는데 이제 제가 좀 거리가 좀 있었어요.
네.
집이랑 레슨 하는 곳이랑 이제 있었는데 뒤에서 자꾸 쫓아오는 거예요.
네, 네, 네.
레슨자 한 분이. 집 들어가기 전에 편의점 앞에다 차를 잠깐 세웠어요. 근데 갑자기 따라 내리시더니 아 궁금해서 <laughs> 근데
네. 레슨자분이 집 앞 편의점까지 차를 끌고 따라왔다고요?
그러니까 너무 궁금해서 <laughs> 만나서 하고 싶어서 했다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열정에 되게 놀랐어요.
난 집, 어, 난 이걸 물어보기 위해 집 앞 편의점까지 따라갔다.
좀 무, 이렇게 말하면 무서운데 다시
라는, 예.
그 무서운 분이 아니시라는 걸 좀 설명을 하고 시작을 하지.
이게 되게 훈훈한, 훈훈한 거였는데 이게.
그분이 훈훈하게, 아, 그때 너무 와주셔서
<laughs>
어, 그렇지.
저 너무 감동했다. 이런 열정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
이렇게 해야지 잘 지내시죠? 이러면은, 네.
이거 그대로 내보내주세요.
아, 두 분의 앞으로 지도자로서의 목표가 있을까요?
일단 레슨자분들이 안 다쳤으면 좋겠고요. 저를, 저랑 이제 레슨을 하면서 부상 없이 일단 재밌게 실력 향상이 조금 됐으면 좋겠어요.
아, 네네. 네.
음, 저 같은 경우는 이 배드민턴이 힘으로 치는 게 아니다라는 거를 이렇게 명확하게 좀 알려주고 싶습니다.
네. 네. 그럼 뭘로 치는 거죠?
과한 힘이, 다시 할게요. 과한 힘으로 치는 게 아니다라는, 아, 좀 웃지 마.
아니 그게 아니고, 아 그게 아니고 이게 웃음 참으신 것 같다. 여기 보면 안 되겠다.
그럼 뭘로 치는 거죠?
어, 스냅 힘이죠. 뭐 이렇게 온몸에 뭐 머리부터 발끝까지 힘을 주시면서 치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?
음,
그런 분들이 좀 부드럽게 칠 수 있도록 지도를 하고 싶습니다.
네. 아, 좋습니다.
서로 결혼을 했을 때 난 이 정도 내겠다 하는 축의금 액수가 있습니까? 하나, 둘, 셋 하면 동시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
하나, 하나, 둘, 셋.
잠깐만, 잠깐만.
백.
백. 너 말하면서 무슨 생각 있어?
어차피 백 말고도 다른 거 주는데 이 생각, 이 생각?
어, 두 분의 축의금은
요, 인성.
오.
<laughs> 인성.
두 분의 성향이나 취향 또한 비슷합니까?
저희는 비슷하다고 하는데 다른 분들은 다, 다르, 다르다고 하세요.
좀, 드, 예, 맞아, 맞아.
하나, 둘, 셋 하면 동시에 답변을 해본 코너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장, 짬뽕 하나, 둘, 셋.
짜장.
짜장,
찍먹, 부먹 하나, 둘, 셋.
찍먹,
부먹.
순대, 떡볶이 하나, 둘, 셋.
떡볶이.
떡볶이. <laughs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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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귀여움, 섹시 하나, 둘, 셋.
귀여움.
아, 너가 그
너 고민했어?
아,
섹시할까 봐. 아니, 아니.
뭐 말도 안 되는 말을 한 거야. 그냥 넘어가면 되지.
아, 좋습니다. 롱패딩, 숏패딩 하나, 둘, 셋.
롱.
롱서브, 숏서브 하나, 둘, 셋.
쇼.
롱.
왜?
그냥 앞에 롱 했으니까 롱 가는 거야. <laughs> 아, 진짜 단순하게 가야지.
오케이.
공격, 수비 하나, 둘, 셋.
수비.
공격.
그렇게 텔레파시가 통하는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혹시 저희 민턴파크 유튜브를 구독을 해주시거나 혹시 시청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?
네.
어, 그렇습니까?
네.
어.
길세진 오빠 이제 서비스 네, 하는 방법을 봤는데 이제 제가 배웠을 때 자세나 공 처리 뭐 이런 걸 보니까 저랑 좀 다르더라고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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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다른 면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면을 좀 많이 배운 것 같아요.
네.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계시는 분들께 영상 편지를 한 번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건 왜 미루십니까?
아, 이런 영상 편지가 되게 적응이 안 돼요.
네네.
저희 레슨자분이 들었으면 좋겠는데요.
네.
네. 십오 년 정도 이제 배드민턴 이제 생활하고 운동 이제 뭐 배우고 느끼고 제가 가지고 있는 거를 잘 전달을 하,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크다 보니까 뭐 말을 실수할 때도 있고 뭐 이렇게 제가 흥분할 때도 있고 이제 그런 부분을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
<laughs> 욕심이 저도 생기다 보니까 말이 막 반말이 나갈 때도 있고.
좋습니다. 혜빈 코치님의 영상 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이제 이런 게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뭐 저한테서 배우실 면이 한 개는 있지 않을까. 예, 좀 긍정적으로 좀 봐주시고 같이 즐거운 배드민턴 쳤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두 분 열정적이시고 항상 고민하시고 항상 성실하신 모습 좋은 평가가 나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두 코치님의 활약을 더 기대를 해보고요. 서로에게 영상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빈에게 혜빈이란?
음.
그렇게 할 말이 없냐? 어? 나부터 해줘?
야, 너가 먼저 얘기하는 거 아니었어?
동생 혜빈에게
언니.
당황스럽다.
수빈이란?
어.
<laughs> 좋습니다. 임수빈, 혜빈 코치와 함께한 박코치가 만난 사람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